판넬은 단열재의 종류에 따라 나뉘게 되며 대표적으로 eps판넬, 그라스울판넬, 우레탄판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우선 eps판넬 은 경량 폴리스티렌 폼으로 만들어져 있어 가볍고 설치가 용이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판넬들에 비해 제일 저렴한데요. 건축 예산이 제한적인 프로젝트에 적합하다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판넬에 비해 화재에 취약하며 오랜 시간이 지남에 따라 단열 성능이 다소 감소할 수 있는 단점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그라스울판넬은 높은 내화성을 가진 섬유질 단열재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때문에 다른 판넬에 비해 소음 감소와 함께 훌륭한 단열을 제공합니다. 하지만 그라스울판넬은 이피에스 판넬보다 약 오십 퍼센트 비싸다는 단점이 있고 설치 과정이 다소 복잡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레탄판넬은 다른 판넬들에 비해 뛰어난 단열 성능을 자랑합니다. 낮은 열전도율을 가지고 있기에 상대적으로 에너지 효율이 매우 높은 것인데요. 하지만 다른 판넬에 비해 비용이 제일 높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피에스 판넬보다 약 두 배의 비용이 더 들며 화학물질에 민감한 환경에서는 사용의 제약이 있을 수 있습니다. 판넬의 선택은 프로젝트의 요구사항, 예산, 그리고 지속가능성 고려사항에 따라 달라집니다. 이피에스 판넬은 비용을 중시하는 프로젝트에, 그라스울판넬은 환경과 안전을 우선시하는 곳에, 우레탄판넬은 최상의 에너지 효율과 내구성을 원하는 프로젝트에 가장 적합합니다.